안녕하세요, 아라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길어진 머리로 지금 딱 쓰기 좋은 이렇게 볼캡 종류부터 햇빛이 잘 가려지는 버킷햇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어요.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제일 먼저 버킷햇 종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버킷햇 종류는 이렇게 자크뮈스 제품으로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요. 이거는 제가 이번 연도에 새로 구매한 자크뮈스 르밥 아티초크 제품이에요. 이전 하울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게 원래 단색으로 엄청 많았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크림색, 아이보리색을 무난하게 구매하려다가 이렇게 좀 패턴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계곡을 다녀왔는데 그때 되게 잘 썼던 제품이에요. 일단 지금 머리가 길어져서 이런 버킷햇을 쓸 때는 이렇게 따서 머리를 하는 게 잘 어울리는데 저는 이렇게 쓰고서 머리를 한쪽으로 따서 썼던 제품이에요. 해도 진짜 잘 가려지고 제가 이거를 구매를 할 때 그냥 단색으로 구매를 하면 좀 되게 진한 핑크나 아니면은 좀 하늘색 계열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오히려 여러 가지 색깔이 파스텔 톤에 담겨져 있으니까 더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머리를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머리를 이렇게 뒤로 넘겨져 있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중단발로 잘랐었어요. 탈색모 부분이 너무 밝아지고 그리고 끝에를 너무 상하는 거예요. 그래서 머리를 기르지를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탈색모를 좀 잘라봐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탈색모를 좀 자르는 일환으로 이렇게 머리를 엄청 많이 자르고 이렇게 20인치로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줬는데 이거는 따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 올게요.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르밥 아티초크는 이 아티초크랑 제가 또 보여드릴 가조 이 두 가지가 유명해요. 근데 제가 이 가조는 작년에 구매를 했었는데 이따가 말씀드릴 거지만 사이즈를 58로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딱 맞아요. 제가 얼굴은 큰 편이 아닌데 이 짱구가 좀 큰 편이라서 이런 버킷햇은 좀 얼굴에 폭 감겨서 햇빛을 차단해주는 용도로 쓰잖아요. 근데 너무 딱 맞아서 이번에는 이거를 고민을 하다가 60으로 구매를 했는데요. 60도 엄청 크지 않아요. 오히려 저는 62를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 게 뒤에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어요, 따로. 근데 이 조절을 건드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 딱 맞고 그리고 좀 더 헐렁하게 얼굴에 딱 맞게 쓰셨으면 좋겠는 분들은 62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돈을 더 주고 큰 사이즈가 있는 재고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딱 이 디자인은 무조건 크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좀 파스텔 톤을 좋아한다, 이렇게 좀 귀여운 옷을 자주 입는 분들은 단색보다는 이렇게 좀 패턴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추천드리고, 아니면 진짜 깔끔하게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이 비슷한 배경 컬러인 아이보리 컬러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거는 약간 야구르트 아줌마 느낌이 나는 제품인데 이거는 그래도 좀 휴양지 느낌은 안 나서 데일리로 쓸 수 있겠다 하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딱 맞는 거예요. 제가 딱 썼을 때 이렇게 딱 꽉 끼는 느낌? 이것도 이렇게 끈을 조절해서 쓸 수 있는데 이걸 거의 건들지 않고 사용해도 머리에 딱 맞아요. 그래서 이거는 웬만큼 이 뒤통수가 없는 분들은 58일 정도가 맞으실 것 같은데 진짜 이거는 60보다 더 큰 사이즈가 있었으면은 저는 62 정도를 구매를 할 정도로 너무 사이즈가 미스였어요. 이렇게 디자인은 오히려 아티초크보다 좀 더 무난하게 쓸 수 있어서 디자인 자체는 너무 예뻐서 추천 영상으로 가져왔는데요. 이렇게 써보면은 저한테는 좀 작아서 좀 딱 맞는다 느낌이 있지만 좀 큰 사이즈로 얼굴이 이렇게 딱 가려지면은 여름에 이렇게 햇빛이 강할 때 쌩얼 가리개용으로 되게 좋아요. 작게 구매하시면 야구르트 아줌마 느낌이 난다는 거, 좀 큰 사이즈로 얼굴이 폭 딱 감기는 그런 느낌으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제 볼캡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제가 볼캡 추천 영상은 이전에도 여러 번 가져왔었는데 이제 또 휴가를 많이 가시잖아요. 그래서 좀 화사한 컬러랑 좀 얇은 소재라서 여름 볼캡으로 예쁜 제품들인데요. 이거는 페얼스 제품이에요. 페얼스라고 써있고 이게 컬러가 되게 다양해요. 저는 이렇게 핑크로 구매를 해서 핑크 sleeveless랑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이게 뭐 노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컬러가 진짜 다양한데 소재가 약간 워싱이 된 그런 소재예요. 그래서 더 시원하게 쓸 수 있고 원단 자체도 되게 얇아요. 그래서 좀 모자에 컬러를 딱 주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화사한 컬러가 예쁘고 약간 형광기도 돌아서 여름에 어떤 룩이랑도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볼캡은 딱 썼을 때 얼굴이 얼만큼, 귀에서 얼만큼 올라가 있냐 이걸 중요시 여기는데 이걸 딱 썼을 때 귀에서 딱 이만큼 정도로 가려지고 얼굴이 많이 덮어지는 편이에요. 모자를 썼을 때 좀 위에 올라와 있어서 얼굴보다 둥둥 떠 보이는 모자를 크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깊이가 어느 정도 있어서 얼굴에 딱 맞고 그리고 이 윗부분에 주름이 크게 지지 않아요. 옛날에 폴로 모자 같은 경우는 쓰면은 딱 여기 부분이 이렇게 주름 져가지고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얼굴에 어느 정도 맞는 느낌인데 이 워싱이 된 디자인이라서 더 시원해 보이게 쓸 수 있어요.
그래서 좀 얼굴이 좀 감기는 느낌, 이 위에 주름이 지거나 하지 않아서 되게 무난하게 쓸 수 있는데 컬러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모자로 추천드리고, 저는 이걸 말고도 노란색, 하늘색도 되게 예뻤어요. 그래서 여름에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모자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 가니 제품인데요. 가니는 제가 베레모도 구매를 했었고 비니도 구매를 했어서 모자랑 좀 잡화가 너무 예쁜 브랜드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컬러도 제가 좋아하는 좀 약간 아이보리보다는 좀 더 베이지 느낌이 나는 컬러고 레터링은 약간 카키빛으로 테두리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서 되게 편한데 방금 보여드린 이 페얼스 같은 경우는 이 모자는 뒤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남는 부분을 넣는 건데 모자를 보통 쓰고 나서 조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딱 쓰고서 튀어나온 부분을 넣으려면 다시 얼굴에서 벗어서 이 고리에 넣어야 된다는 약간 번거로움은 있어요. 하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넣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절 장치가 있는 게 편해요. 저는 딱 썼을 때 조절 장치가 튀어나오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건 딱 조그맣게 돼 있어서 튀어나오지도 않고 적당하더라고요. 대신 이렇게 좀 남자분들은 쓰지 못하게 딱 여성용으로 나온 사이즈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깊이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 약간 각이 딱 잡혀져 있는 모자라서 위에가 막 쪼글쪼글하게 남는다던가 그러지 않고 베이지 플러스 카키 조합이라서 되게 무난하고 데일리로 쓸 수 있어요. 상의가 핑크색으로 많이 튀어도 모자로 눌러주니까 어떤 상의랑 어떤 컬러랑도 잘 어울리고, 그리고 이게 컬러가 엄청 다양했어요. 초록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되게 무난한 컬러부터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까지 엄청 다양해요. 이제 가니는 제가 옷은 한 번도 구매를 해본 적이 없지만 모자 맛집이라서 비니도 예쁘고 이 로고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있으니까 좀 퀄리티가 괜찮은 브랜드 모자로 추천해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항상 추천 영상을 가져올 때마다 꼭 껴있는 브랜드인데요. 더바넷 제품이에요. 저는 이거를 작년에 구매를 해서 지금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잘 쓰고 있어서 꼭 재입고가 됐으면 좋겠는 모자라서 가져왔어요. 이거는 더바넷 로고 볼캡 화이트인데요. 이렇게 정말 얇은 소재의 모자예요. 딱 진짜 노란기가 전혀 없는 화이트로 되어 있는데 썼을 때 이거는 지금까지 보여드린 모자 중에 이렇게 귀에서 많이 떠 있어요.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낼 수 있는데 폴로 모자처럼 좀 이렇게 얼굴보다 살짝 쪼글쪼글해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딱 그런 모자인데 그래서 좀 더 여름 느낌이 나게 쓸 수 있는 모자예요. 이게 좀 얼굴에 감기는 느낌? 이거는 딱 높이 자체가 낮죠. 그래서 이거는 높이는 낮아서 제가 좋아하는 핏은 아니지만 여름에는 가볍고 귀엽게 쓸 수 있는 모자예요. 이런 화이트 모자는 하나 있으면은 여름에 어떤 룩이랑도 잘 어울리잖아요. 이 모자를 쓰고 한강에도 다녀왔고 여름 블라우스랑도 잘 어울리고 여름 옷이랑도 잘 어울리는 이렇게 가벼운 모자예요. 뒤에는 이렇게 고리로 돼 있어서 이렇게 남는 부분을 넣을 수 있고 흰색이니까 화장을 하고서 써서 여기 화장품이 그대로 드러나는 제품이에요. 그래도 이거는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모자인데 여름에 특히 예쁘게 쓸 수 있고 저처럼 이렇게 로고 포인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지난 제주도 여행에서 썼던 헤리티지플로스 모자인데요. 이거는 저도 새 제품을 못 구해서 매물로 구매를 했는데 그 정도로 되게 인기가 많은 모자예요. 특히 이 핑크색 컬러가 인기가 되게 많은데 이것도 약간 빈티지하게 군데군데 컬러가 빠져있는 그런 모자고 이렇게 헤리티지플로스 로고가 중간에 딱 박혀져 있고 뒤에도 자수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안에는 헤리티지 플러스의 로고가 이렇게 둘러져 있는데 이 뒤에 조절 장치도 이렇게 헤리티지 플러스로 되어 있어서 되게 빈티지하고 귀엽게 쓸 수 있는 모자예요. 헤리티지 플러스는 입고가 잘 안 되니까 안 될 줄 알았는데 이번 여름에도 입고가 되었더라고요. 이렇게 헤리티지 플러스는 항상 인스타를 팔로우를 해놓고 새 제품이 입고가 되면은 기다렸다가 이렇게 티켓팅 하듯이 구매를 해야 되는데 그만큼 되게 희소성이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핏은 아니지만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화장을 할 때 쓰기엔 좋아요. 쌩얼이 가려지긴 하지만 약간 이것도 높이가 방금 보여드린 더바넷 제품처럼 낮고 각이 안 잡혀서 약간 흐물흐물 거리는 모자거든요. 딱 내려놨을 때도 이렇게 푹 꺼지는 그런 모자인데 그만큼 되게 빈티지한 매력이 있는 모자예요. 그래서 이거는 이거 말고도 남색도 있는데 남색은 좀 더 무난하게 쓸 수 있고 저는 이 모자는 딱 이 핑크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볼캡 중에 저의 그 니즈를 가장 만족시켰던 모자인데요. 이거는 타임서비스 웹이라는 브랜드의 모자예요. 저는 연청 컬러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딱 내려놨을 때만 해도 좀 각이 어느 정도 잡혀있는 모자죠. 이 높이도 있고 챙 길이도 길어서 모자를 딱 썼을 때 이 귀 밑에까지 딱 덮여지는 모자예요.
이게 모자가 깊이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쌩얼이 딱 가려지고 얼굴 여백이 가려지니까 얼굴이 훨씬 작아 보이더라고요. 이거는 다른 컬러도 구매 의사가 있을 정도로 되게 핏이 예쁘고 이런 좀 조그만하고 구겨지는 모자 느낌이 나는 핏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딱 여백도 가려지고 얼굴도 가려지는 좀 각이 있는 모자를 추천드려요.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제일 최근에 구매한 모자인데 헬로 선라이즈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. 제가 평소에 이런 모자를 거의 쓰지 않고 좀 힙한 느낌, 꾸러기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. 그만큼 이렇게 챙이 일자예요. 예전에 유행하는 뉴에라 모자 느낌이 나는 모자인데 이게 인스타에서 어떤 분이 썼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딱 이 조합을 찾았거든요. 이 파랑색이랑 노란색 로고. 근데 그때는 홈페이지에 품절이었는데 재입고가 됐던 걸로 알아요. 이렇게 로고가 하늘색 모자에 귀엽게 노란색으로 있는데 이것도 각이 이렇게 챙에만 잡혀져 있고 위에는 좀 쪼글쪼글해 보이는 그런 모자예요. 전 이 모자를 쓸 때는 거의 머리를 닦고 썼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양쪽으로 따서 써봤는데 이거는 모자를 썼을 때 이렇게 일자로 돼서 저는 좀 약간 이장님 느낌이 나겠다 싶어서 구매를 꺼렸었는데 은근히 좀 여름에는 이렇게 힙한 느낌을 써도 귀엽더라고요. 해외여행을 가시거나 물놀이를 갈 때 수영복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빈티지한 느낌의 모자로 추천드려요. 오늘 이렇게 딱 지금부터 휴가철까지 쓰기 좋은 데일리 모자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제가 모자가 정말 너무 많은데 조금 조금씩 구매를 하고 그리고 딱 휴가철에 쓰기 좋은 모자들로 소개를 해드렸어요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날씨 더운데 항상 몸 조심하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